주차그것들 있어가지고 그 왼쪽에 약간 저런 집들 아까 거기보다 깔끔하다 그 그래? 생각은 어때? 모르겠어? 깔끔해 오 좋아 2층이라고 생각 이층이이런것들이 어, 있어서 훨씬 프라이빗해 그러게 아까 그분은는바 옆에 사람 지나는는이이지 음, 저런 이층인데이층은 어, 저쪽 이야이런 음, 저런 거다 네. 그런데 2층이또보이긴하는데 훨씬 프라이빗할수 있어 거기 1층싹틀 틀인데. 뭐. 음, 난 <laughs> 여기가 더 좋은 거 같아. 음. 오빠는? 그래. 그래. 난 사실 투 베드 투 베스라는 거에 충분히 만족을 하고 있고. 어중 중요한 아투 베스가 아닌가? 원배스인가? 원 베스인가? 아원 베스여도 상관 없고 일단 투투 베드가 중요한 거고 내가 음. 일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거고. 음. 두 번째는 이제. 직진이 그냥 가면 되나? 응두 번째는 그 뭐냐 어 자기가 중요하지 나는 회사 다니거나 일하는 사람이라서 일할 사람이라서 나는 제일 중요한 게 오피스였던 거고 그다음에 이제 자기가 나 일하는 동안 주변을 다니거나 자기가 자기도 샌디에고를 즐길 수 있을 공간이어야 되는데 이제 그러니까 이제 두 개면 충분하니까 자기가 골라라라고 얘기를 한 거지. 차로 오분 거네. 저까지. 사실 아까 거기가 위치가 좋긴 한데 음? 인테리어가 여기가 훨씬 예뻐서. 음. 이머지 네. Finish. Our l e a t professionally contact you within. That's it. I'm g o i n 그렇지. 너무 예쁜데? 날씨 날씨 좋으니까 되게 좋다. 구닥. 응. 청어야? 아, 어. 아, 우리 발코니도 있네. 팔공 7호에 위치 괜찮은데? 이분들 이웃인가? 밑에는 사람 안 사나? 오, 괜찮은데? 어피고 그러면 안 돼. 괜찮다. 좋고, 보이고. 아까 다녀온 리징 오피스에서 저희한테 저희가 렌탈 히스토리가 없기 때문에 게런터라는 거를 세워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게런터는 저희가 세입자가 만약에 월세를 내지 않을 경우 대신 내겠다라고 하는 보증인 같은 건데, 월세의 4배 이상의 소득이 있어야 한다고 해요. 보통은 가족들이 해준다고 하고 아마 부모님들이 많이 해주시겠죠? 근데 이거를 지인에게 부탁을 하는 거는 좀 무례한 일일 수 있다고 해서 저희는 여기 리비지라는 개런터 전문 회사를 이용을 하기로 했어요. 여기는 리징오피스에서 추천을 받았고요. 여기에 정보를 내고 저희일 보증을 세울 것을 요청을 해보려고 합니다. 리치 음. 어플컨트요 어디야? 아 가까. 어, 다 해서? 리어플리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어디가어 With all prospective residents, applicants, and new residents. In this video, we'll show you how easy it is to verify your identity using Checkpoint ID. Verifying your identity is quick and easy. Simply open the link, scan your ID, snap. 간다. 맨날 가고 있어. 전날, 화요일부터 맨날 가고 있어. 화요일에 가고 수요일에 왜 갔어? 수요일에 한번더 보려고 갔잖 저녁에. 아 저녁에 구경했고. 어, 어제는 그 미팅 해야 돼서 갔고, 오늘은 이거 설운대로 가고. 어, 맨날 가네? 시원하지. 맨날. 맨날... 맨날 가고 있는데 우리한테 집도 안 보여주고 재워주지도 <웃음> 않아 <웃음> <웃음> 그 다음에 오빠의 t i 또다라는 거야? o y s You c o u l 내라는 l l h r 어드레스 보내줘도 되나? 도 하면 되고 지금 가스 전기랑 물은 아카운트 넘버 내가 해볼거고 보험은 여기 있는거 하거나 아니면 뭐 다른거 더 찾아보고 괜찮은거 선택해서 하면 되고 플로몬은 나는 3명 했고 오빠 3명 하면 되고 이거 가스랑 응? 전기 여기 어카운트 넘버 만들어 가야되고 그거 패시해주는거 아니야? 패턴테 물어봤는데 뭐하래? 어, 그냥 여기 홈페이지 링크도 있어가지고 어. 그냥 내가 여기 들어가서 해보냐고 했더니 해보래 음. 그리고 인셔런스도 어? 해가야되는데 여기 IMT 자체 인슈런스가 있더라고. 응. 그래서 이걸 하거나, 패시 레모네이드라는 인슈런스도 한번 체크해보라고 말해줬고, 11.50인가? 아, 또... 매달. 그니까. 그... 그리고, 그 캐시어스 체크는, 응? 그 패시 니나한테 메일 보내놓으면 니나가 해놔줄 거라고 해서, 아, 뭐. 지금. 아이콘이에... 응? 뭐 타월이랑 이런 거 빨래 널어 놓으면 안 된다 이런 규정도 있더라. 그래서 발코니가 다 되고 그렇게 깔끔한 거였어. 음. 뭐 중간에 베드버그에 대한 것도 있고, 음? 그 곰팡이에 대한 것도 있고. <웃음> <웃음> 어,

Where did you pick the location of where you wanted to live <laughs> thank you it's a security thing. So that way like, people can't feel That's good. There we go. How much did you end up paying from it? The rent. Oh. So you started your 더. I see. I see. I see. I see. e e I see. I see. s see. 한 달치 월세가 나와. 음예 됐다. 그럼 이제 집만 꾸미면 니다 예. 예. 여성풍가? 음. 이제 체크아웃 하고 새 집으로 이사간다. I will go. I will go. I w i 오케이.